여기 맛있는 데인가 보다.
여기야, 맛은 뭐 나쁘지 않다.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맛이 나쁘지는 않아요. 아, 차 있네, 주차할 때가. 그리고 또 영상 한번 찍?
응.
찍어 뭐.
자기 여기 13명 대기인데? 13팀 대기. 여기 자기 전화번호 찍어.
자기 여한테 있어. 어? 여한테서 따시다.
이거 대기합니까?
대기 여기다가 핸드폰 번호 찍으시면요. 카카오톡으로 순번되면은 메시지 오거든요. 여기다가 핸드폰 번호 찍으시고요. 아, 010은 써져 있으니까 삭제.
이 지하고요, 지하.
다음.
우리 부모님도 지금 어디선가 그 누군가에게 이런 도움을 받고 계실지 모른다. 너와 내가 얽히고 설켜 돌고 도는 우리네 인생사. 세상 의롭게는 못 살아도 악하겐 살지 않아야겠다.
여기는 뭐 뿌려 먹는 거 없이 그냥 먹는 건가 봐.
그래, 먹어.
자기 먹어.
아, 나는 많이 먹어. 그걸 많이 먹어.
3월까지 제철인 맛있는 굴. 남편과 미역 굴국밥을 먹었다. 작년 1월에 먹었다. 그렇다. 이 영상은 무려 1년이나 휴대폰에 묵혀져 있던 것이다. 벌써 1년이다. 영상 편집을 시작하기 전 이 묵은 영상들을 사용할지 말지 고민을 좀 해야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 그냥 밀린 일기 몰아 써야겠다 하고 결론을 내렸다. 3살 버릇 여든 간다더니 개학 앞두고 부랴부랴 방학 숙제 몰아쓰던 버릇이 이렇게 또 나와버렸다. 그럼 어디 간만에 갈고 닦은 주특기 좀 살려볼까?
광어.
광어, 농어, 숭어.
기억력 좋다. <laughs> 잘 먹을게요.
많이 드십시오.
제수씨 손 줘봐. 이거 짜뿌려.
뭘 뿌려?
짜라고?
아.
왜 얘 손은 깨끗하다고 생각하죠?
내보다 안 깨끗하겠네. <laughs>
남편에게는 절친한 지인들이 몇몇 있는데 지근거리에 살고 있는 지인 부부와는 종종 만나 식사를 한다. 남편과는 사회에서 알게 된 형, 동생 사이라고 한다. 남편은 나이 차이가 좀 나는 동생이지만 생각이 깊고 올바른 성품을 가져 배울 점이 많다고 늘 이야기한다. 이젠 내게도 이 밝고 건강한 부부와의 인연은 행운이 됐다. 가끔 아무 이유 없이 또 아무 조건 없이 한 끼의 식사로 또 한 잔의 술로 시간과 일상을 함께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건 행운이 아닐 수 없다. 낯선 곳에서 만난 모든 선한 인연이 귀하고 감사하다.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카발란 위스키인데.
아, 진짜?
네네.
어,
찍으셨나요?
네. 열어주세요.
아, 네. 요런 거고.
오, 좋아 보여.
맞아요.
<laughs> 뭔지 몰라도 좋아 보여.
근데 이게 카발란이라는 게 뭐 나는 술을 잘 모르니까 어느 정도 동급이고
아, 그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면, 어,
카발란은 대만 회사고요.
음.
대만의 킹카라는 우리로 따지면 삼성이나 LG 같은 그룹에서 만든 위스키 회사인데 위스키에 대해서 뭐 얘기하면
치즈가 이러나? 오, 이걸 이래 먹는다고?
이거를 쫙 이걸 airing을 해서 네, 진짜
Airing.
오.
향을 먼저 즐기시고 조금 조금 드시는 거예요.
아, 힘내.
세죠?
야, 뭐 우유 같은 거지? <laughs> 이거를 찍으면 되겠다.
니카 코페이 몰트라고.
음. 음.
아, 계속해야 돼요? 니카 코페이 몰트라고 해서 스테이지로 갔어.
엄마 기도 안 해? <laughs> 기도 안 하고 뭐?
나는 서울과 인천에서 40여 년을 살았다. 그런 내게 누군가 물었다. 이곳 경남으로 오기까지 고민이 많진 않으셨어요? 많이 고민했지만 오래 고민하진 않았다고 답했다. 내가 고민했던 이유는 단 하나, 부모님 때문이었다. 내려가도 자주 놀러 오겠다고 엄마와 약속했었는데 약속을 잘 못 지키고 있다.
짠! 야, 안 추워?
안 추워.
어, 젊네. <laughs> 어?
젊어?
아직 젊어.
취직을 일찍 했더라.
어?
취직을 일찍 했어.
어.
봄에 한다 그러더니.
그러려 그랬는데 집 가까운데 이제 그 사람 뽑는다고 올라왔길래 이력서를 넣었거든.
어, 어, 어.
딱 돼가지고 거기도 사람이 급했어.
딱 맞아 떨어졌네.
그치?
부모님 집에 올 때면 명절을 제외하고 친구를 만난다. 친구는 아무런 이유 없이 또 조건 없이 나와 시간과 일상을 기꺼이 함께 나누는 고맙고 소중한 인연이다.
오, 자리 있다.
잘 있지? 구석으로 먼저 잡아보자.
웬일이래? 여기 스타벅스 사람 많은데?
아까 잠깐만.
오,
여기 앉아, 그럼.
그냥 여기 앉을까?
아, 그래, 그래.
내가 주문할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아이스로.
커피는 저기 이제 케이크는 내가 막 골랄까?
어.
이게 맛있을 것 같지 않냐? 맛있다. 이거 두 개 할걸.
이것도 괜찮을걸?
이거 그냥 초코.
응, 이게 더 맛있어?
어, 이게 약간 신선한 맛이 나.
아, 부드럽기는 이게 더 부드럽다.
그치? 요즘엔 좀 라떼를 끊으려고.
이건 바닐라 라떼 맛이잖아.
어, 내가 피부과 다니거든. 여드름 때문에.
응.
근데 거기서 그 유제품이 이 여드름이 안 좋대.
아, 진짜?
어, 아메리카노로 이렇게 커피만 바꿔도 피부가 좀 달라진다고.
이상한 들어야지.
라떼 끊어야지.
끊어야 돼. 근데 초코도 괜찮은데?
너는 원래 라떼 안 좋아하잖아.
나고 자란 곳에서 부모님과 친구들 곁에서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본 적이 없었다. 생각하면 먹먹하고 그립고 만나면 반갑고 애틋한 나의 부모님, 나의 친구, 다정하고 따뜻한 나의 고향.
언제든 두 팔 벌려 날 맞아줄 곳이 있다는 게 이렇게나 든든하고 안심되는 일이란 걸 40대가 되어 알게 되었다.
아, 뿌렸다.
아직 써야 할 일기가 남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써야겠다. 1년간의 회사 이야기도 쓰고 싶지만 너무 길어질 것 같다.